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울산 송정지구 내 푸르지오 아파트 상가 매매 소식이 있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울산부동산티비는 어떤 것도 어, 상담이 들어오면 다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또 유튜브 방송을 원한다면 유튜브 방송을 촬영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자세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울산 송정지구 푸르지오 아파트는 어디 있냐면 다음 지도에 우선 울산 북구 송정지구는 여기에 있습니다. 울산공항이 있고요. 여기가 한양 수자인 아파트, 호반 베르디움, 금강 펜테리움 있고, 여기 다시 금강 펜테리움 있고, 반도 유보라 아파트 있고, 지엘 푸르지오는 여기에 있습니다. 지엘 푸르지오는 여기 있고, 지엘 푸르지오는 한 사백이십 정도 세대 되고요. 정확하게 다시 살펴보면 예, 우리 사무실에 있는 지도인데요. 호반 베르디움, 한양수자인, 금강펜테리움, 지엘 풍경채, 반도 유보라, 지엘 푸르지오 있고, 여기가 공동주택, 행복주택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엘 푸르지오는 여기에 사백이십 세대가 있고요. 바로 옆에는 구백사십육 세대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상가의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데, 사실 여기에 있는 분들은 송정지구 상가가 여기하고 요쪽에 몰려 있다 보니까 상당히 여기까지 오려면 물론 가깝지만 뭐 좀 멀다면 멀다라고 해서 요게 상가가 지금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여기 이제 근린생활시설인데 여기는 근린생활시설 아직까지 한 곳도 어, 어, 아닙니다. 근린생활시설은 여기인데 에, 한 곳도 아직까지 에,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설은 요 아파트 주민과 여기 아파트 주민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상가 현황이 보면 면적은 삼십삼 점 사 평방미터 제곱이고요. 평균 환산해 보니까 열 평 정도 됩니다. 임차보증은 현재 천만 원에 월 칠십사만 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전에는 백만 원 이상 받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러가지 착한 임대료 등등 해서 깎아주고 깎아주고 해서 칠십사만 원 현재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림상으로 사진상으로 보면 아파트가 이 바로 푸르지오 아파트고요. 요 옆이 이제 행복주택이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길가 상가 다 하라고 보여 설명해 드리고요. 또 다른 모습 반대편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상가 현황을 보면 면적은 삼십삼 점 사 평방미터 제곱이고요. 임차 보증은 천만 원, 임대료는 칠십삼만 원입니다. 이 상가를 매매를 원한, 매입을 원하시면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입니다. 매매. 예, 참고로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는 이와 같이 블로그, 이와 같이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블로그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를 검색해 두시면 유튜브도 잘 나와 있고 블로그도 있으니까 뭐 본인의 어떤 보동, 부동산을 매입을 또는 매도를 원하신다면, 예, 저희들이 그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상세하게 조사하고 공부하고 연관 자료를 이렇게 올리도록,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